도리와 굴타.
도굴의 신, 도굴왕, 전설의 도굴 장인 막타스. 그 막타스의 직계 후손인 굴타는 막타스의 혈통에 걸맞게 이미 지역 인근에서는 최고의 도굴꾼 칭호와 함께 그가 지나간 곳에는 풀 한 포기 남지 않는다는 악명을 떨치고 있다. 그리고 겁 많고 소심하지만 때로는 괴력을 발휘하기도 하는 굴타의 조수이자 굴타를 존경하고 따르는 도굴의 동반자 도리군. 그렇게 그들은 유적지를 휩쓸며 수많은 보물들을 도굴하면서 전설의 도굴 장인에 한 발짝씩 다가가고 있었다. 수수께끼의 전단지를 발견하고 만스터 맨션에 발을 들이기 전까지는.
이 녀석 아니래 놓고 아니래 놓고 혼자만 간 게 분명해. 만스터맨션 안에는 각종 보물이 많다는 거다. <laughs> 좋았어, 다음은 여기.
아니, 바보도 아니고 요즘 세상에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속임수를 믿는다고. <laughs> 한심하죠, 대장.
뭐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이런 바보 같으니.
당연히 그렇죠. 누굴 바보로 알고. <laughs>
<laughs> 야, 내 보물! 이 녀석, 내가 지금껏 재우고 입힌 게 얼만데 감히 나를 배신하고 혼자 보물을 찾으러 갈 수 있단 말이냐?
대장, 내 말 좀 들어보십시오. 이게 다 작전이었다니까요.
무슨 작전?
그게 그러니까 그것이, 물론 우리 대장 말은 항상 옳음으로 그 보물 지도가 가짜일 확률이 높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런 짜잘한 일로 대장을 피곤하게 하지 않기 위해 저 혼자 밤잠을 줄이고 염탐을 하러 갔었더랬죠. 그런데 역시나 그것은 실로 듣도 보도 못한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는 그런 곳이었습죠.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지날 수 없는 무시무시한 것들로 가득한 곳이더만요. 물론 대장 덕분에 다년간 수련을 해온 저이기에 그것을 무사히 지날 수 있었습지요.
역시 나란 사람은.
흠이! 근데 긴 통로를 지나자 무시무시한 악마의 벽화들이 노려보는 방이 나오더니 공포스러운 이빨을 드러낸 수많은 야수들이 덤벼들기도 하고, 물론 좀 전에 말했듯이 그것마저도 저는 가뿐히 통과했지만 말이죠.
그래서 보물은 찾았는가?
아, 그건 찾았죠, 물론.
야, 그러니까 어딨냐고!
예, 보물! 근데 제가 보물을 가지러 간 게 아니라 미리 탐사를 해두고 대장이랑 같이 가서 가져오려고 한 거라니까요. 아, 대장, 보물은 이제 우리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거기에 두고 필요할 때 은행처럼 꺼내 쓰는 게 좋겠지요?
어리석기는 민심이 얼마나 흉흉한데 그 중요한 보물을 그대로 둔단 말인가? 밤이 되면 바로 꺼내오세.
대장, 잠시만요.
시간이 됐군.
아, 대장, 아, 그보다 이 훈련을 좀 하고 가시는 게.
날 못 믿는 건가?
아니요, 못 믿는다기보다는 그게 저.
말이 많다. 어서 가세.
아, 같이 가요, 대장.
어제 그 홀쭉이 너무 재미있었는데.
맞아, 맞아. <laughs>
또 놀러 오라고 해야지.
신난다. <laughs>
어우, 좋아 좋아. 여기로군. 그래, 적당한 데 세우게.
아, 대장.
으아! 무슨 짓이냐?
미안해요, 대장.
스톱! 스톱! 도리군!
나도 어쩔 수 없어요.
이 녀석!